일. 시드니에 도착하다. 첫 인상. 오늘 우리가 떠나볼 도시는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그 이름. 바로 호주의 대표 도시 시드니입니다. 끝없이 펼쳐진 바다, 오페라하우스, 해변과 도시가 어우러진 풍경. 하지만 여러분, 이 도시의 이름이 어떻게 붙여졌는지는 아시나요? 이. 이름의 비밀. 시드니는 누구인가? 시드니는 사실 한 사람의 이름에서 비롯됐습니다. 바로 토마스 타운센드. 천칠백팔십구 년 당시 영국 내무장관이었던 그는 식민지 행정을 맡으며 시드니 자작라는 칭호를 얻었죠. 그리고 그 이름이 멀리 남반구의 새로운 땅에 붙여지게 된 겁니다. 삼. 시드니 자작의 진짜 역할은? 그런데 왜 그의 이름이 도시 이름으로 남았을까요? 그는 직접 호주에 온 적도 없었습니다. 하지만 영국 정부의 결정으로 호주는 죄수들을 수용하는 식민지로 활용되었고 그 계획을 승인한 사람이 바로 시드니 자작이었어요. 그 공로를 기념하기 위해 그의 이름이 붙은 것이죠. 사. 첫 번째 정착촌 시드니 코브. 천칠백팔십팔 년 일월 이십육 일 아서 필립 함장이 이끄는 영국 선단은 뉴사우스웨일스의 해안에 도착합니다. 그들이 닻을 내린 곳이 바로 시드니 코브. 이 작은 정착촌이 훗날 거대한 도시의 시작점이 됩니다. 오. 뉴사우스웨일스와 시드니의 관계. 당시 호주 대륙의 동부는 뉴사우스웨일스로 불렸고 그 중심 도시가 시드니였죠. 오늘날의 주 개념은 당시엔 없었기 때문에 시드니는 거의 모든 행정의 중심이자 출발지였던 셈입니다. 육. 이름이 남긴 영향력. 문화 속의 시드니. 시드니라는 이름은 단순히 지명일 뿐 아니라 영국 귀족 사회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상징이기도 합니다. 그 때문에 오늘날에도 시드니는 호주에서 가장 영국적인 도시라는 별명이 있죠. 칠. 시드니와 여성 이름. 시드니. 재밌는 사실 하나, 십구 세기 이후로 시드니는 여성 이름으로도 쓰이기 시작합니다. 그 어감이 부드럽고 중성적이어서 미국과 캐나다, 호주 등지에서 여자 이름으로도 인기를 끌었죠. 이 도시에서 태어난 아이라는 의미도 담기곤 했습니다. 팔. 도시 브랜드가 된 이름. 이제 시드니는 단순한 이름을 넘어서 세계적으로 가장 브랜드 파워가 높은 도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. 올림픽, 영화제, 아이티 컨퍼런스 등 글로벌 행사의 무대가 되고 있죠. 구. 원주민의 시각에서 본 시드니. 하지만 이 이름이 가진 역사엔 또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.
호주의 원주민인 가디갈족은 이 땅을 워라네라고 불렀습니다. 시드니라는 이름은 결국 식민주의의 결과로 잊혀진 그들의 문화를 덮어버린 셈이죠. 십. 과거와 현재의 공존. 오늘날 시드니는 이 두 개의 이야기를 모두 품고 있습니다. 서양 제국의 흔적과 원주민 문화의 회복 사이에서 이 도시는 여전히 진화를 거듭하고 있죠. 시드니라는 이름 하나 속에도 이렇게 수많은 역사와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것. 우리는 매일 도시 이름을 부르며 그 의미를 잊고 살지만 그 속엔 과거의 선택과 현재의 가치가 공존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시드니를 부를 땐 그 이름에 담긴 깊이를 한 번쯤 떠올려보는 건 어떨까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